지난달 대형 땅 꺼짐이 발생한 양양의 숙박시설 건설 현장 인근에선 한 달째 보수 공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그런데 사고 현장 일대에서 크고 작은 땅 꺼짐 현상이 계속 잇따르고 있는데요. 여기에 다른 대형 건설 공사도 이어져 주민 불안감이 적지 않은 상황입니다. 탁지은 기자입니다.
한 달 전 대형 땅 꺼짐이 일어난 양양 숙박업소 건축 현장 인근입니다. 무너진 편의점 건물 절반이 땅속에 그대로 방치되고 있습니다. 땅 꺼짐 원인으로 추정된 숙박업소 공사가 중단됐고 지하수 추가 유입을 막기 위한 물막이 작업이 한창입니다. 복구가 속도를 내지 못한 데다 추가 땅 꺼짐도 일부에서 나타나면서 주민들은 불안을 호소합니다.
그렇죠. 많이 불안하죠, 그거야. 근데 더 이상 진행만 안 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으로 많이 발생했죠. 싱크홀 발생 횟수는 한두 번이 아니고 여러 차례입니다.
사고 현장 일대에서 진행되고 있는 또 다른 숙박시설 건축도 걱정입니다. 사고 현장과 비슷한 지반 여건에서 공사가 다수 진행되고 있기 때문입니다. 이곳 낙산지구에는 이십 층 이상의 생활형 숙박시설이 착공 신고를 마무리한 이후 공사를 계속 진행 중입니다. 지반 침하가 우려되는 경우 사업 인허가권을 가진 양양군이 나서 공사 중지 명령을 할 수 있지만 양양군은 소극적입니다. 민간 사업 제재가 불가능하다며 지하공사 안전점검을 전적으로 시공사에 맡기고 있습니다.
우리가 강제할 수 없으니까 그런 협조문을 보낸 거예요. 좀 이런 문제가 있으니 공법을 재검토하는 게 좋지 않겠냐.
낙산 해변 일대에는 지하시설을 포함한 숙박시설 건축 허가가 열 건 가까이나 있어 조만간 공사가 잇따를 예정입니다. 땅 꺼짐으로 관광 이미지가 악화된 낙산 해변이 안전한 관광지로 거듭나기 위한 적극 행정이 요구됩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탁진입니다.